아, 시청자님들 그 댓글이 많이 달렸던데.
댓글 봤어 니도? 원하시는 게 있더라고요. 우리가 놓칠 뻔했어.
아, 진짜 있더라고.
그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신경 씁니다. 항상 봅니다. NS 다크호스 락피쉬.
교과서적인 낚시대네.
뭐 사야 될지 고민이 많을 거야. 막 solid tip이니 tubular tip이니 뭐 UL이니 L이니 뭐 그런 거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처음 이제 시작하시면 취향은 있겠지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762 ULT, 이게 NS에서 사실 제일 인기 좋은 모델이야.
아,
ULT
ULT 나가는 것도 tubular가 많이 나가고.
제일 많이 나가. 이게 완판이 몇 번 됐어 사실.
아, 매장에는 근데 이 몇 대가 없는데.
몇 대 없어. 웬 다 잘 나가, 잘 나가.
아, 어디죠? <laughs> 이거?
이거 잘 나가. 자, 여기 중요한 거는 잘 보세요. <laughs> 스폰지 색깔로 구별하면 되는데 약간 누런 애들은 좀 약간 매장에 오래 있었다 우리 집에.
아, 맞네. 이 집 재고고.
근데 하얀 애들 있잖아. 맑고 깨끗한 애들.
아, <laughs> 낚싯대로 태어나서.
재고라고 하지마 찬호야 임마. 조금 선호도가 낮은. 아니야, 이거 그런 애 아니야.
<laughs>
이거는 그렇게 아픈 애들 아니야. <laughs> 그렇게 아픈 애들 아닌데 얘보다 잘 나가지 않는다는 거지. 어차피 해드리는 건 뭐 남는 것만 팔고 이러는 거는 좀 내 취지에 안 맞고 추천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제일 인기 좋은 거. tubular 때는 알잖아. 그 내만 깔치 시즌이 와도 지그 헤드를 막 10g 이상 다는 거 말고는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한 5g 정도 달고 하기는 되게 좋아요.
아, 완벽해.
tubular라서 이 장점이 뭐냐면 이제 캐스팅이 solid는 약간 내가 원하는 대로 던지기 좀 힘들 때가 있거든. 대가 확 먹으면서. tubular는 이제 캐스팅이 조금 쉽습니다. solid보다.
전문가다.
그거는 확실하지.
진짜 많이 팔아봐서 한다.
우린 알지 또. solid 사가고 또 다시 tubular 사가게 만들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와, 그러면 이 양심적인 김해 신신에서 지그 헤드 하나 줄 수 있어요?
<laughs> 아니야. 그래, 이렇게 해줬잖아. 이렇게 너무 이게 편하네. 이제 막 고민 안 해도 되잖아.
아, 편해.
이제 지그 헤드 한 개 줄 수 있어요.
생각 안 해도 되고.
아주 좋네.
낚싯대 사면 그럼 지그 헤드 하나 줄 수 있어요?
지그 헤드 드릴 수 있죠. 지그 헤드 뭐 한 개 못 드리겠습니다. 지그 헤드 가보죠.
아, 오케이.
지그 헤드. 가보죠. 지그 헤드 없이 어찌 볼락 낚시를 한단 말이고 지금.
그래, 지그 헤드 없이 볼락낚시 못해.
뭐 1타 강사 그랬습니다. 추천은 콕 집어줘라. 콕 집어드리겠습니다. 762 ULT가 맞고 지그 헤드, 그 지그 헤드는 <laughs> 알았어.
이거 주세요. 콕 집어서.
알았어. 오케이.
이거 주세요.
1타 강사요? 대신 지그 헤드는 호수가 좀 있어요. 호수 1타 강사하면 좋은데 이거는 이제 가는 데마다 그람이 찾는 게 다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원하시는 호수를 밑에 적어주시면 제가 그거 맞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배송 요청 나네.
배송 요청란에 적어주시면 맞춰서 발송해드리겠습니다.